지니야, 최신 노래 틀어줘. 지니야, 오늘 비 올까? 안녕하세요, 스마트헬스 충스입니다. 요즘에는 요 입으로 다양한 걸 실행시킬 수 있는 AI 세상이다 하겠는데요. 완전 편해. 각 집마다 필수처럼 되어버린 AI 스피커. 오늘은 작고 귀엽고 예쁘기까지 한, 심지어 소리까지 괜찮은 기가지니 미니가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만나볼까요? 제품 구성으로는 사용설명서, 메인 본체, 충전 케이블 구성이 전부이네요. 생각보다 작고 가벼운 기가지니 미니. 기가지니 2와 비슷한 외형 느낌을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작아지고 더 고급스러워진 디자인의 휴대 사용도 거뜬할 것 같은 느낌을 보여주는 가로 72.8mm, 세로 72.8mm, 높이는 114mm로 컴팩트한 크기로 전체 무게는 287g 안팎의 가벼움을 가졌네요. 상단으로는 마이크 버튼과 볼륨 up down, function 버튼, 재생이며 일시정지, 다음 곡, 이전 곡 선택이 요 버튼 하나로 가능하겠으며 패브릭 재질로 옷을 입고 있는 형태. 후면으로는 이어폰 단자와 USB Type-C 전원, 와이파이 상태를 알 수 있는 LED가 자리를 하고 있고, 또한 하단 바닥면으로는 블루투스 버튼이 자리를 하고 있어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그 맛을 보여줄 것 같네요. KT 기가지니 앱을 통해 가볍게 계정 로그인 및 연결이 가능하며 인증까지 완료하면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이로써 기가지니 미니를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이 다 만들어졌다 하겠습니다. 360도 마이크 탑재로 어느 위치에서도 지니야를 부르면 정확한 음성인식에 원하는 정보를 빠르게 만날 수가 있겠는데요.
네.
과연 이 기가지니 미니로는 어떤 걸 즐길 수 있을까요? 지니야, 최신곡 틀어줘.
네. 최신곡을 감상해보세요.
오, 소리 괜찮네요. 세계적 음향기기 전문 하만카돈의 기술, 6와트 스피커가 탑재된 기가지니 미니이기에 고품질 음질로 실내 어디서든 360도 시원시원하게 울려대는 음악 감상 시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음악 좀 더 들어볼까요? 음량 조절은 최대 12단계로 조절이 가능하며 마이너스 버튼을 3초간 꾹 누르고 있으면 음소거가 실행되네요. 지니야, 라디오 틀어줘.
네. TBS FM 라디오를 들려드릴게요.
지니야?
네.
배고파 영어로 뭐지?
배고파는 영어로 입니다.
I'm hungry. I'm hungry. I'm hungry.
지니야?
네.
오늘 주식시장은?
주식 공부를 요즘 하고 있어요.
지니야?
네.
가까운 맛집.
근처 피자, 치킨, 중국집, 족발 보쌈집, 야식집으로 전화 주문이 가능합니다.
요 기가지니 미니 하나로 누리는 편리한 생활. 통신사 구분 없이 와이파이 연결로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게 더 즐겁다 할 수 있겠는데요. 음악이면 음악, 생활정보, 외국어, 금융, 심지어 홈 IoT까지 컨트롤이 가능한, 그리고 소리도 좋은 기가지니 미니가 되어 있습니다. 어? 기가지니 미니 꾸까 프로모션? 300개 한정 꽃배달 전문 꾸까와 콜라보 패키지 구성. 오, 다가오는 5월 가정의 달에 소중한 분에게 선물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구성을 보이네요. 지니야?
네?
나한테도 꾸까 패키지 줄 거지?
미안해요.
어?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럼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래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빠르게 만나본 스마트헬스 정수되겠습니다. 바이바이.